수사를 받게 되면요, 압박감이 상당하거든요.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압박감이 가중됩니다. 나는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알잖아, 내 자신은. 그게 내 자신한테 독이 돼요. 그래서 거짓말 할 거면 그냥 묵비권 행사하는 게 낫습니다. 진짜 조금만 말이 바뀌어도 너 거짓말이잖아 라고 밀어붙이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수사의 가장 흔한 테크닉 중에 하나가 한 말을 안 적어주는 거예요. 그 말까지 적어야지 말이 되는데 딱 그 구절만 빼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얘 거짓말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만들어요. 의도적으로. 환장할 노릇이죠. 그런 상황일 때에는 일단 조서를 가만히 그냥 알았다고 하시고 더 대응하지 마시고, 거기에 대해서는 그거 가지고 계속 꼬투리 잡으면 그냥 묵비권 행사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조서 말미에 검토하면서 자기 의도 그대로 쓰거나 직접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쨌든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요 정도 증거로 유죄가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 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이 사람이 억울할 것이냐 안 억울할 것이냐 이걸로 판단하지 않거든요.